이월 십일 수요일 예수님을 통해 임한 하나님 나라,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칠 절입니다. 그때 귀신 들려 눈이 안 보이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니 이십사 절에 바리새인들이 듣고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듣고 이르되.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지도 않고 듣고 이르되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성령 훼방죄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예수를 신성 모독죄라고 고발했던 사람들이 더 용서받지 못하는 성령 훼방죄를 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이 병 고치는 것은 이십팔 절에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었기 때문입니다. 바알세불이 아니라 성령으로 하셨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성령을 바알세불이라고 모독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 때문에 삼십사 절에 독사의 자식들아, 삼십오 절에 악한 사람은 그 쌓은 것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삼십육 절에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저는 바리새인들이 지금 이 현장에서 예수님께 심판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뱉은 말로써 이십팔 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안에 임했기 때문입니다. 이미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기 때문에 그들은 구원이 아니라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고 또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앞에서 심판을 받습니다. 어떤 점이 다를까요? 말 때문입니다. 그들이 무슨 말을 했습니까? 예수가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다. 곧 성령이 바알세불이라고 모독을 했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삼십이 절입니다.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성령 훼방죄는 결코 사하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욕하고 비방하고 저주해도 용서가 가능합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신하고 심지어 팔아도 용서가 가능해요. 그런데 왜 성령을 모독하면 사하심이 없을까요?
왜냐하면 성령은 회개하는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회개, 훼방하면 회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회개 자체가 성립이 안 되고 그럴 마음도 그럴 생각도 안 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하심을 못 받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에게 그리고 사람에게 죄를 지어도 성령님이 회개할 마음을 주시면 돌이킬 수 있고 용서받을 수 있지만 성령님을 무시하고 거부하면 그 사람을 돌이킬 방법이 아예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하심이 없다. 그래서 성령 훼방죄가 가장 무서운 죄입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은 어떠하십니까? 혹시 그분을 그냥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 가둬두고서 철저히 무시하고 배제한 채 살아가시는 건 아니십니까? 오늘도 성령님께 귀를 기울이십시오. 오늘 하루를 제가 나누자면은 지금은 오늘 제가 좀 노, 녹음을 늦게 해서 오늘은 화요일 몇 시입니까 지금? 네, 여섯 시, 화요일 저녁 여섯 시에 다 돼가는데요. 저도 사실 오늘 성령님을 기울이지 못했죠. 오늘 어떤 상황, 좋지 않은 상황이 찾아오니까 계속해서 제 마음이 불편하고 어둡고 무거웠습니다. 괜히 우울하고 힘들고 짜증나고 그냥 축 처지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아침에 묵상하고 이제 다시 와서 녹음을 하는데 아침에 몰랐던 오늘 지금 읽으면서 드는 생각은 어, 대적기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드네요. 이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사실 이 구절이 제일 중요합니다. 대적기도의 바로 핵심 원리거든요. 우리가 대적을 하는 이유가 마귀를 결박하는 거예요. 결박하고 마귀의 집을 강탈하기 위한 아주 공격적인 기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당한 것은 이 상황에 있어서 제가 대적 기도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상황에, 나쁜 상황에 왔을 때 계속해서 성령님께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악한 상황을, 이 악한 일을 제가 대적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상황에 눌렸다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조금 마음이 울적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지금 마음 주시는 것은 대적기도 해라. 그리고 너가 새벽에 나서 기도하라는 마음을 계속해서 주십니다. 이게 바로 성령님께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닥칠 때 그냥 죄책감을 갖고 제발저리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계속해서 하나님께, 성령님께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상황이 닥쳤을 때, 아, 내가 새벽에 깨워주셨는데 분명히 다섯 시마다 네 시마다 깨워주셨는데 내가 옆방 사람들이 시끄러울까 봐 또 내가 귀찮아서 나오질 못했구나. 그걸 좀 저는 오늘 회개를 했거든요. 계속해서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상황을 붙여주시고 계속해서 쪼, 쪼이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걸 느끼는데 요즘 요번에 느꼈는데 담임 목사는 실수가 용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기도하는 기도를 쉬는 제도 단 한 번의 실수도 요만큼도 안 봐주시더라고요. 부목사와는 달랐습니다. 분명히. 많이 달라요. 계속해서 더 목을 조이듯이 저를 더 가두시는데 그런 걸 느끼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 귀를 기울이시고 여러분 안 좋은 상황이 닥칠 때 감정에 휩쓸리지 마시고 계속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안 좋은 상황을 대적기도 하세요. 예를 들면은 악한 영이 내 감정에 닥치지 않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너를 결박하노라. 마귀를 결박하노라. 이 상황을 결박하노라. 이렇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는 안 됩니다, 여러분. 성령님께 귀를 기울이는 것은 계속해서 그분을 인격적으로 그분 존재 자체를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하시고 대화도 하시고 결정권을 내어드리, 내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님을 힘입어서 여러분 삶의 악한 어둠을 쫓아낼 수가 있어요. 쫓아내시고 해석하시고 성령님이 주신 감동 감화를 그대로 실행하면 되십니다. 마음 주신 것을 실행하시면 돼요. 아, 성령님께서 이렇게 마음 주시는데, 아, 기도하라고 마음 주시는데, 아, 저 친구에게 찾아가라고 마음 주시는데, 아, 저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저 친구를 만나라고, 저 친구를 위해서 뭔가 선물을 준비하라고 마음 주실 때, 그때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이에요. 거기에 더 놀라운 기쁨과 행복과 더 큰 영광이 있습니다. 자, 묵상 에세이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규연 목사님이 쓰신 영권 회복이라는 책입니다. 삶의 주도권을 회복하십시오. 자신의 감정과 유혹에 빠져 혹은 상황에 떠밀려 자기 삶을 방치하고 세상에 떠밀려 다니지 말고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하나님의 안목으로, 안목으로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 권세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종이 되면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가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가 그분의 자녀된 권세로 이 땅을 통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나눔교회 성도 여러분, 아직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영적인 세계가 무궁무진합니다. 저도 아직 안 가봤고요. 저도 이제 시작입니다. 같이 함께 기도 속으로 말씀 깊이 한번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지난주 설교했듯이 정말 예수님 믿으면서 기도하지 않고 예수님 믿으면서 내 맘대로 사는 인생이 가장 불행한 인생입니다. 이제는 정말 이 코로나 시대에 더 하나님 앞으로 말씀 더 깊이, 기도 더 깊이 들어가서 정말 성령님의 능력으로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고 상황을 역전시키는 그런 말씀의 능력, 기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다시 한번 손잡고 동행하는 거룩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제가 내뱉은 말이 또 제가 했던 생각들이 마지막 심판날에 저를 정죄한다는 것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닫고 회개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제 입술의 모든 말이 오직 선한 향기가 되어서 주님 앞에 기쁨으로 드려지게 하옵소서. 매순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함께 주님을 대적하는 교만과 불신과 악한 상황을 잘 막아낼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불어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에 우리가 반응하고 곧장 행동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성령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어떻게 내가 행동하기를 원하시는지, 심지어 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주님 이것도 선한 것이라고 주시는 것이라면 내가 기도 속에서 이것을 선하게 바라보면서 잘 해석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나눔교회 성도님들 계속해서 흔들어 깨워주시고 우리 청년들 계속해서 그 흔들어 깨워주셔서 하나님 이제는 함께 나와서 예배하고 함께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거룩한 교회로, 거룩한 가정으로, 거룩한 자녀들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